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아, 약간 두려운데.
하려고 만든 거니까 맛있겠죠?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국민아, 너 할 거 있다며.
짜잔! 탕후루 몰래카메라.
아니, 마리아가 탕후루 먹방을 찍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탕후루 좋지 했는데 국민이가 갑자기 아빠가 내리니까 저한테 아이디어를 하나 주는 거예요. 탕후루 안에 이상한 걸 넣자.
장난감 탕후루.
장난감 탕후루. 장난감을 넣는다. 그건 좀 그렇고. 그건 어때?
매운 거?
나도 그 생각했는데. 아빠한테 우리가 탕후루를 샀는데 매운 게 있다 아니면 이상한 게 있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이랑 고추랑 당근도 있는 것 같고 뭐 이상한 거 많거든요. 그걸로 아빠 탕후루 몰래 줘서 깜짝 몰래카메라 하자. 어때?
탕후루 몰래카메라.
아니야, 우리 일단 탕후루 사러 가보자. 우리가 안 그래도 미리 샀다고 하면 되니까. 너는 무슨 맛 먹을 거야?
딸기.
딸기? 일단 저의 계획은 맛있는 걸 사고 그걸 저희가 먹은 다음에 그 케이스에다가 이상한 걸 집어넣는 거죠. 마리아가 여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딸기.
조그마한 딸기만 있다. 그지? 포도랑 있는 것도 있고. 지금 이렇게 샀습니다. 우리 샀어. 국민, 지금 저기 아빠 와 있는 것 같거든? 아빠한테 들키면 안 돼. 아빠한테 신기한 탕후루 나왔다고 얘기해. 알았지? 고추 탕후루 나왔더라? 막 이렇게 너도 얘기해야 돼. 할 수 있지? 집에 가자마자 일단 제가 미리 준비한 게 아니어가지고 가서 만들어야 되니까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머리를 좀 잘 써봐야겠어.
아빠.
지금 신기한 거 발견했어. 신기한 거.
뭐야?
진짜 신기한 거 있어.
사왔어?
지금 거기에 국민 뭐가 있다고?
추탕이요.
고추 탕후루가 있어서 사왔거든요.
진짜? 새로 나왔어?
아니, 그리고 오이 탕후루도 있고 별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종류별로 사왔거든요. 일단 가시죠.
진짜?
가시죠. 가시죠.
진짜 신기한 거 많이 나왔는데?
아니, 좀 요즘에 바빠서.
그게 가능해?
아니, 최근에 나왔더라고요. 신제품으로.
아, 근데 그거 먹는 사람이 있어요?
유튜버가 먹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딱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이상할 것 같지? 맛있다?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진짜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 이 생각했거든요.
진짜?
해주시는 분이 그러는데 들고 가자마자 이렇게 옮기면 좀 녹으니까 냉동실에 놔뒀다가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 시간 되면 부를게요.
그 신기한 탕후루 한번 봅시다, 이제.
아니, 제가 말했잖아요. 빨리 냉동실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니, 맞아.
뭘 냉동실에 넣어요?
아니, 이거는 나중에 한 번에.
보고 넣어도 돼, 잠깐.
아니, 불러드릴게요. 조금 딱딱해지고 불러드릴 테니까 그때 오면.
딱딱하게 진짜 먹어야 된다고?
아, 그렇게 얘기했다니까요. 아빠가 꺼내, 꺼내, 꺼내. 마리아가 그렇게 오랜 시간 줄 것 같지 않으니까. 국민아, 국민아, 빨리 와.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일단 먹으면서 재료를 찾아봐야겠어. 요리하려고 사는 게 지금 있는 재료네요. 그리고 이 탕후루 할 때 이 설탕을 하는데 지금 약간 불안한 게 약간 노란색이거든요. 우리 집에 노란 설탕이 없거든요. 사실 제가 탕후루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지금 설탕 뭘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하얀 설탕 한번 해볼게요. 근데 너무 달아. 지금도 달거든요, 되게. 오이. 일단 깨끗하게 씻고 이거를 물기를 먼저 제거해 볼게요. 왜냐면 설탕이 들어가다 보니까 물기가 있으면 안 되니까 싹 닦고 <laughs> 이거를 먹는다 생각하니까 생각만 해도 이상해. 어떡해. 이거 너무 매울 것 같아. 어떡해. 자, 칼로 요만큼 잘라볼게요. 어우, 오이 냄새. 꽂아볼까요? 탁탁탁탁. 이거 대망의 고추 초록 부분에 떼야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지금 이 대망이거든요, 지금 여러분. 이제 설탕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지금 설탕이 이면 물이 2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물 이렇게 이제 끓여줄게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뜨거우니까 조심해요. 저도 사실 약간 탕후루하고 다친 사람 많아서 약간 무섭거든요. 그 사이 제가 얼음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만들고 나서 바로 얼음으로 얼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있는 얼음을 이렇게 넣어서 지금 녹고 있어, 녹고 있어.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젓지 말라는데 진짜 안 저어도 되나? 아, 젓고 싶은데. 원래 하지 말라고 해도 조금 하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거든요. 조금만 이 숟가락으로 깎지 말고. 지금 보면 약간 끈적끈적해 보이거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가볼게요. 이렇게 하고. 오, 근데 보니까 이게 다 녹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코팅이 아주 잘 됐고요. 얼음에? 아니, 모르겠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잠깐, 일단은 듬뿍 묻히고 이 종이를 써야겠어요. 종이를. 여기 기대를 올려요. 그리고 나서 접어. 이러고 냉동실에 넣어볼게요. 지금 고추가 여기 들어갔거든요. 일단 들어갔고요. 우리의 오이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골고루. 이거 맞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확실한 건 마리아는 속을 겁니다. 왜냐? 케이스와 포장지를 맞췄기 때문이죠. 이 포장지가 있기 때문에 모양은 허접해도 괜찮을 거야. 이거를 이렇게 다시 한번 올려서 굳어라 굳어라. 이거 설탕물 다 떨어지고 여기도 지금 이거 얼음도 지금 만들었지만 쓰지도 못하고 지금 난리 났거든요. 마리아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빨리 수습부터 해야겠어요. 수습.
이게 치우는 동안, 아니요, 지금 이게 조금 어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거든요. 제발 말이야가 먼저 안 내려오기를. 지금 어는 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지금 구미가 좋아하는 캐릭터 이거 뭐죠? 레인보우 프렌즈의 누구? 퍼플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지금 꺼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말이야가 언제 내려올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혹시 말이야가 내려오면 이걸 다 조립하고 찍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려고요. 아니, 지금 국민이는 같이 하자 놓고 자기는 TV 보겠다고 앉아있고 저보고 조립하라고 하거든요.
찍읍시다! 찍어야죠.
아니 근데 그 국민이가 이거 조립하자 그래가지고 이거 좀만 조립하고 하면 안 돼요? 이거 조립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조금만 이따 내려와요.
너무 딱딱해질 것 같은데?
아니 맛있지 않아요 그래도?
아니, 너무 딱딱하게 하면 안 되는데.
아, 20분만 있다가 해요. 20분만. 이제 지금 시간이 제법 많이 흘렀거든요. 이제는 돼야 하거든요. 제발. 말이야가 언제 내려올지 몰라서. 어? 얼었어. 여기도 완전 얼었어. 괜찮아, 국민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얼었어, 얼었어. 여기 봉지에 넣으면 되거든요. 이 보세요. 지금 굉장히 꽝꽝 언 것 같거든요. 완전 범죄를 꿈꾸기 위해서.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이거 진짜 왕가탕후루에 나오는 것 같죠? 아까 거에다가 아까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여기다가 같이 넣어가지고. 소리가 너무 깡깡 얼었는데 괜찮을까? 약간 녹인 다음에 데워야 될 것 같아요. 아빠 내려올 것 같아. 국민아 빨리 연기해, 연기. 네모난 게 어딨지? 그러게. 국민 지금 조립을 하고 있는데 오셨네요. 지금
빨리 지금 새로운 탕후루 먹어봐야죠.
지금 제가 일단은 꺼내놨거든요. 지금 이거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고추 탕후루.
대박. 아니, 이게 별의별 탕후루가 다 나오네.
아, 맞다. 마련이 그거 아세요? 탕후루에 소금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그래서 일단 일반 탕후루를 소금 찍어 먼저 먹어보시고, 이거는 샤인머스켓,
잠깐, 이건 뭐야? 아, 이게 네, 그 다음에 여기 색깔을 좀 보여줘야죠, 여러분들한테.
얘는 토마토래요.
방울토마토.
이거는 포도 같고, 아, 이거는 오이 탕후루래요.
이건 또 뭐야? 에? <laughs>
이게 생각보다 맛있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제가 뭐부터 먹어보지? 아, 기존 거부터 먹어봅시다. 소리, 원래 소리부터 들어봐야 돼.
잘 들리네.
맛있어. 잠깐만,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 진짜.
소금을 진짜 뿌려봐요. 이 맛있나 이게? 먹어봐. 뿌리가 더 맛있어요?
이게 단맛과 짠맛이 섞이니까 너무 달지도 않고 맛있는데?
아, 진짜요?
더 뿌려볼까?
지금 엄청 많이 뿌렸거든요?
아!
<laughs> 짠 것 같은데. 이게 방울토마토인데 단 방울토마토거든요? 일단 여기가 점점 야채화되고 있거든요?
음?
맛있어요?
이거 약간 아이스크림 같다. 근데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샤인머스켓도 안 먹어봤어요?
네.
지금 마리아님은 진짜 너무 이 촬영을 즐거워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차가우니까 진짜 맛있는데? 이게 바삭바삭하면서도 안에서 즙이 그냥 팍 퍼져. 와.
아, 그러면 이것도 먹어봐야죠.
드디어 대망의 새로 나온 거.
오이 먼저 드세요. 오이. 맛있대요. 자, 소리 한번 들어봐야 되거든요.
아니, 오이 냄새가 너무 심한데? <laughs> 새로 나온 거?
<laughs> 별로예요? 혹시 악플 아니에요? 왕가탕후루 악플 아니에요?
아, 누가 맛있다고 그랬어?
<laughs> 홍보물에 적혀있던데 아닌가?
한번 먹어볼래요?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아, 오이는 취향 차이 있으니까.
아, 맥맛이야. 맥맛에 드지 마세요, 이거. 진짜 와. 그냥 시원하기만 해.
그 맛을 좋아하나 보죠. 그럼 이거 먹어봐요, 이거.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지? 아, 약간 두려운데.
하려고 만든 거니까 맛있겠죠.
미니 카키요.
어, 뭐야 이거. 아, 처음에 달아가지고 괜찮았는데, 와! 이거 얼마야? 솔직히 이제 똑같은 가격인가?
네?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오바다. 아, 약간 이거 맛있을 줄 알았거든.
왜?
약간 그 한국 사람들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
매운가?
매운 거에 단 거 섞이면 안 맛있을 수가 없잖아. 떡볶이처럼. 아, 이거 정확한 맛 평가를 해줘야 되니까. 아, 많이 먹어봐.
표정 좀 펴요. 왕가탕후루에서 고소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마리아님!
아, 진짜 못 먹겠다.
저기 죄송한데.
에?
진짜 돈 주고 팔았다고 생각해요, 이거를?
가서 샀잖아. 이거 왕가탕후루잖아. 봐봐.
아, 나 너무 완벽했나봐. <laughs> 아직도 눈치를 못 채고 있어요, 여러분. 몰래카메라 성공! 그걸 누가 팔아요, 오이랑 고추를.
아, 솔직히 말 되잖아. 이거 K탕후루.
이걸 왜 팔겠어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를. 누가 사 먹어.
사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히트 칠 것 같아.
왕가탕후루 보신다면 한번 개발해보세요. <laughs> 그럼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it out. It's only water.